안녕하세요, 레트로 초입니다. 오늘은 게임박스 6,000원대 게임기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선 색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옐로우가 이렇게 생겼고요. 충전 케이블과 TV 연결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은 이게 전부입니다. 얘는 그레이 색상이고요. 그레이를 열면 똑같이 설명서와 TV 연결 케이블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옐로우와 그레이 색상인데 액정 크기가 3인치라고 적혀있는데 3인치는 아닌 것 같아요. 이 비트보이와 크기를 비교해보면 비트보이보다는 조금 큰, 근데 액정 크기는 아마 2.4인치 같아요. 거의 비트보이와 액정 크기가 비슷한데요. 2.4인치 액정으로 추정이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3인치 액정인데 이번에 산 6,000원짜리 게임기들은 액정 크기가 다릅니다. 한번 켜볼까요? 액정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3인치와 2.4인치 액정입니다. 한번 요 디테일을 볼게요. 뒷면을 여시면 배터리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BL5C가 들어갑니다. 배터리 하나 들어가고, 위에는 전원 버튼, 충전 단자, 그리고 얘는 TV 아웃 단자가 있습니다. 옆면은 볼륨 버튼이 있고요. 뒷면은 아무것도 없고 오른쪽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원을 켜면 중문, 영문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게임은 총 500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앵그리버드도 보이고 콘드라, 자칼, 스노브로스도 있네요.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눈사람을 만들어서 적을 처치하는 거죠. 조작감은 썩 좋지는 않아요. 저렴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할만한 정도예요. 그리고 리셋 버튼, 다시 English 들어가서 이렇게 콘드라 등등이 있습니다. 슈퍼마리오 3도 있네요. 그냥 패미컴 게임을 그냥 할만할 정도인 것 같아요. 화질도 별로고 조작감도 썩 좋지는 않은데 6,000원에 이 정도면 매우 훌륭하죠. 터치도 리셋. 슈퍼마리오도 있는데 슈퍼마리오는 속도가 좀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이거 봐요. 빠르죠? 즐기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역시 잘 됩니다.
킥과 데일도 있고 열혈 시리즈, 그리고 더블 드래곤 1, 2, 3, 4까지 있는데 4는 짝퉁이에요. 테트리스도 있고 뭐 웬만한 거 다 있네요. 1942도 있고 스파르탄 X도 있고, 아시죠? 예전에 쿵푸라 불렸던 이런 게임들. 이런 게임도 즐길 수 있고, 자, 가서 터트리기 좋아요. 이렇게 가는 겁니다. 또 오면 터트리기 좋죠. 이런 게임들이 있고요. 가격은 6,000원대. 자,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